자, 제가 이제 세계의 땅끝부터 출발을 합니다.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과 함께 국토를 갈 건데요. 기간이나 장소 정해져 있지 않아요. 그냥 갑니다. 앞으로 한번 재밌게 봐주시고요. 큰일 났네, 오른쪽 어깨 이거. 야, 시작부터 이러면 어떡하냐. 여러분, 저기 보면은 이렇게 어촌이 보입니다. 국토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한국 참 예뻐요. 한국 진짜 예쁜 편이야. 저기 뭐 어르신 한 분이 또 뭔가 끌고 올라오십니다. 저 위에 뭐 갈 게 없는데.
맞아요.
맞아요. 어디로 가세요?
땅끝마을 가가지고
네. 아, 캠핑 하시려나 보다.
지금 전국 일주 중입니다.
아이, 전국 일주 중이세요? 아니, 어디서부터 출발하셨어요? 아니, 근데 이거 너무 짐이 많으신 거 아니에요, 혼자?
챙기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.
아, 근데 저도 챙기다 보니까 너무 무거워가지고 걱정인데. 그래서 출발해서.
저는 이제 목포에서 출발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돌고 있어.
아, 이제 가고 계시는구나.
목포에서 잘 수 있는 데는 다 잤어요.
침낭 갖고 그 숙소는 안 하시고 직접.
예. 예, 먹고 자고 좋은 여행 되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대박. 여기가 약간 애매하지만 큰 길 따라 직진. 저기서부터 다시 오르막길이네. 어휴. 아, 바다가 갈라진대. 사진이 갈라졌는데. 오메가 현상도 볼 수 있다고? 뭘까? 아, 오메가 현상은요, 바다에 이제 수증기가 많을 때 나오는 현상인데요. 오메, 저길 가? 아니, 이거 너무, 아니, 너무 그렇다, 이거. 아, 이제 경치 좋은 길 끝났네. 야, 여기가 강남이다. 야, 이 땅값. 야, 여기 땅값 쉽지 않겠는데요? 여러분, 나중에 이런 전원주택 살기 쉽지 않아. 우리 형편에.
강아지 봐, 너무 귀여워. 야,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야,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버스가 이제 타실래요? 걸어가야 돼요. 안 돼, 안 돼. 아이, 감사합니다. 여기 뭔가 추수가 끝난 어떤 그 논길? 논밭? Let's go! 어머, 이거 뭐야? 아니, 태양열 발전기를 이렇게 해놓는다고? 태양열 밭이네. 여기서는 태양열 발전기를, 아, 나는 공장에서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밭에서 키우는 거구나. 아, 나 이렇게 키우는 건지 몰랐네. 아, 너무 힘들다. 잠깐 쉬었다 갈까? 진짜 절반 딱 왔거든요. 그런데 이제부터 산이에요. 산. 아시겠어요? 오케이. 가자. 아, oh my 고관절. 당분간 가로등이 없어서 어쩌자고. 다 왔다. 30분만 더 가면 된다. 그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게 되는 시점이 오거든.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시점이 이제 도착했습니다. 나도 잘 보여? 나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해야 보이네. 아이고, 죄송해요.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오늘이 남은 날 중에 제일 따뜻한 날이라는 거. 아, 이게 오래 하니까 귀가 아프네. 귀가 시렵자. 귀가 너무 눌려. 그래서 야, 이거 귀 떨어지겠다 싶을 때 귀가 떨어지면 귀가 안 시렵겠지. 귀가 떨어졌으니까. 시려울 귀 없는 시스템 어때?
느낌상 한 10km는 더 남았을 텐데, 그러면 이제 한 3시간 걸으면 되거든요. 그런데 그거는 내가 컨디션이 괜찮았을 때 얘기지. 느낌상 10km 남은 거 맞아? <laughs> 근데? 어? 여긴 근데 앉아서 쉴 수 있는 데는 없네. 후. 지나가는 다가네 위원데 잠시 하룻밤 묵을 곳을, 이 외양간이라도 좋다면 거기서 주무시고 가시구려. 손가락이 시렵다. 체감으로는 0도는 절대 아니긴 한데 한 5도? 보단 좀 더 높을 수도 있겠다. 한 7도 정도쯤 될 것 같아요. 왼발을 디딜 때마다 이 통증 때문에 힘든 거는 별 생각 안 하고 걸으면 되거든. 근데 이 어깨랑 왼쪽 고관절 통증 때문에 걸음걸음이 느껴져. 마지막에 갑자기 훅 떨어져가지고 뒤에 가서 페이스가 엄청 떨어졌어. 첫날 숙소 도착했습니다. 30km가 조금 32, 3km 정도 되는데 산을 몇 개 넘고, 근데 이렇게 하루 종일 걸었는데 아직도 해남이다. 첫날이었는데 예전 날씨는 매우 좋았거든요. 근데 제가 몸이 뭔가 준비가 아직 안 됐네요. 좀 이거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. 식사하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